안녕하세요. 숙신TV 아낌없이 주는 나무의 이승래입니다. 오늘은 호슐랭 가이드 첫 번째 편인 원주 베니키아 비즈인 호텔에 제가 와 있는데요. 호텔의 조식과 객실, 부대업자, 그리고 고객 응대, 여러 체크리스트들에 대한 모든 것들을 꼼꼼하게 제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베니키아 비즈인 호텔의 가성비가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하면 조식, 또 조식하면 또 호텔인데요. 이 베니키아 비즈인 호텔의 조식은 얼마나의 가성비를 갖고 있을지 제가 직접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음식을 가져왔는데요. 한식과 양식이 골고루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1인은 12,000원, 그리고 소인은 7,000원, 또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으면 조식이 포함되어 있겠죠. 그리고 또 얼마의 가성비를 갖고 있고 어떤 맛을 또 느끼게 해줄 수 있을지 제가 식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조식을 먹었습니다. 저 개인적인 의견은 조식 비용 12,000원에 제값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커피도 맛있다, 제 입맛엔 그렇게 또 생각을 합니다. 식사를 마쳤으니 호텔을 체크하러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과연 어떤 어메니티와 저의 체크 부분이 발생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반적인 옷장이고요. 크기는 지금 상당히 그래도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가족들 전체가 와서 옷을 걸더라도 큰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슬리퍼라든지, 그리고 또 백팩이라든지, 그리고 구두솔, 뭐 전반적인 것들은 비치가 되어 있고요. 요 이제 보시면은 종이로 된 부분인데요. 요거는 이제 뭐 일회용이기 때문에 위생적인 부분들도 좋은 부분이 되겠고, 호텔적으로 봤을 때는 관리하시는데 뭐 재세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발생하지 않는 부분은 좋은 점인데, 일회용이기 때문에 위생적인 부분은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바닥은 카펫으로 돼 있네요. 일회용 비누가 있고 컵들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돼 있고, 배수부터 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량적인 부분 일반적으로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포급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뭐 스폰지라든지 스킨, 클렌징, 그 다음 빗, 뭐 어메니티저가 일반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칫솔 같은 경우도 저렴한 건 아닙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미세모고요. 퀄리티가 상당히 양호한 칫솔을 사용하고 있네요. 네, 뭐 입 주변이나 또 간단하게 닦을 수 있는 수건이, 미니 수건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만져보니까 요거는 이제 뭐 바꾸신 지는 얼마 안 되셨고요. 지금 아마 혼지에서 쓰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좀 요거와 다르게 소모가 많이 돼서 일단은 교체 시기가 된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이 보통 보면은 뭐 body towel, face towel, 그리고 이런 수건 같은 경우도 적절한 시기에 바꿔주는 게 중요하죠. 일반 객실이라서 지금 비데는 없는 것 같고요. 공간이 필요한 부분을 잘 구성은 돼 있는데 스탠다드 객실이라 그런지 아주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뭐 일반적으로 사용하기에는 불편하지 않고, 그리고 지금 바디로션, 컨디셔너, 샴푸, body wash 이렇게 개별로 일회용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 이게 바로 호텔과 모텔의 차이겠죠. 현재 제공해주고 있는 부분은 페이스 타월 3장과 4장이네요. 그리고 body towel 2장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반적인 구성으로 볼 수 있겠고요. 천정을 보시면 물때라든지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없고요. 청소는 지금 정기적으로 좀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고, 벽면을 좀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긴 합니다. 지금 청소가 정기적으로 되고 있다는 거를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변기 청소도 걸레로 닦은 것과 그리고 정상적인 물걸레질 그리고 물 샴푸를 통해서 좌변기를 청소한 게 틀린 게 있는데요. 지금 이 오염도를 봤을 때는 전혀 겉핥기식으로 청소를 한 건 아니네요. 욕조가 지금 또 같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욕조 공간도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어우, 성인 1인은 충분히 당연히 가능하고요. 뭐 적게는 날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두 분 정도도 들어오실 정도 공간이 된다. 그리고 아이들이 있다면 아이들 두 명도 이렇게 또 같이 물놀이를 하거나 같이 함께 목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저도 예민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거울인데요. 거울에 얼룩이 있느냐 없느냐 정말 좀 많이 좀 보는 편입니다. 근데 얼룩이 현재로서는 발견되고 있지 않아서, 그리고 위에 요 클린 부분도 키가 저도 커야 좀 되는 건데 전혀 이물질이나 이런 것들, 먼지감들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현재 배관에서도 전혀 냄새가 나질 않고요. 청소 상태도 좀 양호한 걸로 보이고요. 네, 일반적인 전기 포터 사용을 하는데 객실 점검을 하느냐 안 하느냐 차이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이 안에 물이 있느냐 없느냐. 간혹 뭐 호텔이나 모텔 가시면 물이 있는 경우가 있죠. 객실 점검이 미흡한 경우인데 그거는 발견이 안 됐고요. 냉장고가 지금 일단 뭐 구형 냉장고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냉동칸이 없는 것들의 냉장고를 요즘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왜냐? 성에 제거를 하는 그 번거로움이 있겠고요. 성에가 많이 꼈을 때 다시 청소하러 하거나 또 고객들 입장에서는 이 공간을 활용하는데 비효율적일 수도 있기 때문에 향후에 리노베이션 또는 리폼이 됐을 때는 변경을 하면 좋겠네요. 가운은 그렇게 특징이 있지는 않고요. 뭐 일반적인 가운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여기 중요한 게 또 숙신TV 이승래는 그냥 지나가지 않죠. 예, 바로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면 이 정성이 있느냐 없느냐 부분인데요. 세탁을 하고 난 다음에 머리카락이 여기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 머리카락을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현재 머리카락이 발견되질 않네요. 그리고 TV는 지금 패널을 보니까 지금 LCD 같은데요. 예, 요즘에 UHD나 QLED도 그리고 대형 TV들도 많이 있는데 인치수는 47인치 정도로 보입니다. 호텔에서는 무난한 크기지만은 대형 TV는 아닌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시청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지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호텔이 이제 얼마만큼 신경을 쓰느냐 안 쓰냐 부분이 바로 TV 뒷면에 먼지가 한 달, 일주일, 뭐 얼마만 지나더라도 상당히 먼지가 많이 끼는데요. 여긴 객실 점검을 깨끗이 하고 있네요. 보니까 지금 이 정도면은 정기적으로 한 달에 최소 2번 정도는, 많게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 객실 뒤편을 꼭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객실 점검 매뉴얼에 매일 들어가 있는 걸로 지금 보입니다. 아마 이 준비 안 된 그런 숙소들 같은 데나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이 뒷면에 먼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우리 또 건강에 또 도움이 안 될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 패널뿐만 아니라 테두리도 청소가 지금 상당히 잘 돼 있네요. 제가 이런 게 예민합니다. 그리고 전신 거울이 있는데 상당히 넓고요. 물론 이제 이런 뭐 디자인적인 비즈니스 호텔에서 보이는 일반적인 베이직한 스타일이긴 한데요. 네, 스툴 의자에 제가 앉아서 여기에는 밀크 로션 그리고 스킨 로션이 들어가 있고 왁스가 있네요. 그죠? 요즘엔 왁스를 쓰죠. 일회용. 그리고 드라이기가 준비가 돼 있는데 드라이기가 뭐 이렇게 보관이 개별로 돼 있지는 않고요. 일반적으로 바로 꺼내 볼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쪽에 제가 먼지 상태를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그 커튼에서 실오라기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 그런 것들이지 먼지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발견되진 않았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객실 점검을 할 때 여기는 클린을 꼭 하고 있다는 거는 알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이제 송풍기를 쓰든 에어컨을 쓰든 이 필터망들이 정기적으로 청소를 안 하면은 먼지가 많이 끼고 그로 인해서 효율도 떨어지고 좋지 않은 공기를 마실 수가 있는데, 지금은 아마 여름 이후에 클린을 했습니다. 이 라지에타라든지 전반적으로 이 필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의외입니다. 이렇게 깨끗하네요. 중소형 호텔들 같은 경우는 에어컨을 정기적으로 클린하는 것들이 매뉴얼화 안 되어 있는 경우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근데 객실이 지금 많지 않은 이 베니키아 비즈인 호텔인데 객실 관리하는 부분, 특히나 이런 보이지 않는 냉난방기에 대한 클린이 이렇게 깨끗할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좀 이런 게 좀 예민을 해서 강남에 있는 땡땡 호텔에서 투숙한 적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더러워서 아쉬움을 표했던 일이 있었는데요. 갑자기 그때 그 생각이 납니다. 어떻게 보면 몇십만 원짜리 호텔보다 청소는 잘 해놨네요. 호텔하면 조식, 호텔하면 view죠. 아우, 괜찮습니다. 이 동네 자체가 지금 개발을 진행 중인 부분이라 그런지 몰라도 주변에 지금 이렇게 가시성을 저해하는 것들이 아주 많지는 않고요. 저 멀리 또 치악산 국립공원이 보인다는 점, 그런 점들은 플러스 요인이 되겠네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침구류인데요. 그 침구류를 봤을 때는 베개 커버, 그 다음에 매트리스 커버, 그리고 다음에 이 이불 커버를 duvet 커버라고 합니다. 러너는 없습니다. 없는데 구스를 쓰고 있네요. 예, 구스로 해서 겨울철에 따뜻한 숙박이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부분이 그 침구류를 지탱해주고 있는 이 매트리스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요거는 엔지네요. 예, 방수포가 준비되어 있고요. 매트리스 커버, 그리고 추위를 또 이겨내라고 전기장판이 지금 깔려져 있고요. 매트리스는 단면 매트리스네요. 요즘에 유럽탑, 필로탑, 보통 이제 호텔에서는 유로탑을 쓰는데 요거는 단면, 네, 포켓 스프링입니다. 포켓 스프링인데 제가 한번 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개가 구스 베개고요. 구스와 솜이 좀 혼합되어 있는 베개고요. 그리고 지금 매트리스는 제가 좀 체중이 나가는 편인데 허리를 잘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트리스를 봤을 때는 아주 오래되지 않은 걸로 보이고요. 브랜드는 지금 중소기업 제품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그 매트리스를 볼 때는 포켓이냐 아니면은 뭐 스프링이냐 two pocket이냐, 그 다음에 그 토퍼가 붙어 있는 유로탑이냐, 이런 것들이 구분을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그리고 요 단면 위에 요 면을 어떤 것들을 사용하고 있냐, 알로에베라든지 대나무라든지 뭐 클론 소재라든지 뭐 기타 그 항균을 할 수 있는 소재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 부분은 일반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호텔을 이용하시면서 의자 같은 쿠션감도 또 중요한데요. 보기와 다르게 쿠션이 좀 주저앉는 경우가 있는데 죽진 않았습니다. 예, 바닥이 지금 죽진 않았고요. 시설적인 부분들은 약간 뭐 비즈니스적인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 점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고요. 하지만 가격을 생각한다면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호텔, 모텔, 펜션 등 숙박업소를 이용할 때 기존의 방사능에 대한 이슈가 있었죠. 저희 숙신TV 아낌없이 주는 나무에서는 해당 호슐랭 가이드 안에 체크리스트로 라돈 테스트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기를 통해서 148 베크렐 기준치 미만인가에 대한 테스트를 하겠는데요. WTO에서는 100 베크렐인데 국내에서는 148 베크렐입니다. 과연 베니키아 비즈인에서는 방사능 수치가 기준치 안에 있을지 아니면 그 높은 수치를 보일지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돈 테스트 방사능 체크를 했는데요. 지금 현재 26 베크렐로 지금 나왔는데요. 지금 테스트를 지금 장시간 동안 했는데 상당히 낮은 수치입니다. 베니키아 비즈인 호텔 통과됐습니다. 숙신TV 아낌없이 주는 나무 이승래가 선택한 베니키아 비즈인 호텔의 총 평점과 체크리스트에 대한 점수는 어떨지, 그리고 저의 의견이 어떨지 궁금하시죠? 총 정리해서 구독자분들께 상세히 전달드리겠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원주 베니키아 비즈인 호텔의 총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식이 가격 대비 만족도가 아주 괜찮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상당히 밝은 느낌들을 받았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친절과 밝음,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단점이 없을 수는 없겠죠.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요즘 트렌드의 부티크한 디자인은 아니다라는 점이 아쉬움으로 좀 남았고요. 객실 내 데스크탑이나 노트북 등 시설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부대 시설로 사우나가 있는데 사우나는 남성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아쉬움으로 남았고요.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한 부분인 욕실 내 바디타올, 페이스타올 부분이 노후되어 교체 주기가 됐다라는 점이 아쉬움으로 좀 남았습니다. 호슐랭 총점을 공개합니다.